음. 아보카도 칠십구 센트밖에 안 하네. 토마토. 이거는 독일에서 정말 유명한 하얀색 아스파라거스인데 이 봄에만 나온다고 유명해요. 야채 코너. 콜라비. 아, 그리고 양배추 혹시 사려고 하시면 꼭 이 양배추를 사야 돼요. 이 양배추가 우리나라에 있는 양배추랑 맛이 제일 비슷해요. 가격도 되게 저렴해요. 그리고 알디 오면 꼭 사는 게 이 파. 이 파가 제일 저희가 사 먹는 파랑 제일 비슷한 것 같아요. 가격은 하나에 육십구 센트. 그리고 알디 오면 꼭 사는 게 이 블루베리인데 이 블루베리는 한 팩에 일 점 사구 유로밖에 안 해요. 진짜 싸죠. 돼지고기. 돼지고기는, 어, 목살 사 점 칠오 유로, 등심은 할인해서 지금 삼 점 사구예요. 저는 등심을 되게 자주 사 먹어요, 여기서. 그리고 양파. 양파는 이렇게 한 망에 일 점 삼구 유로밖에 안 해요. 진짜 싸죠. 아, 지금 다들 이 애플망고 먹어야 되는 시기. 이 애플망고 하나에 일 유로 정도 해요. 진짜 싸죠. 사과는 이 사과가 맛있어요. 핑크레이디. 이 사과는 이 점 칠구 유로. 바나나도 진짜 저렴해요. 바나나도 한 이 정도 사면 한 일 점 오공 유로 정도 되려나? 그리고 이 식초. 우리나라에서 애사비 식초 유행했잖아요. 이게 바로 그거랑 비슷한 식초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나투르트류? 이게, 어, 효모? 효소? 이런, 어, 단어예요. 달달구리 코너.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코코넛 들어있는 초코바인데, 어, 달달하니 맛있어요. 그리고 독일에서 진짜 많이 사 먹는 이거. 이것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 점 칠구 유로 정도? 이 알디에 파는 이 초콜릿 브랜드가 있는데 이 브랜드 되게 괜찮아요. 이게 보면 이 카카오 버터가 되게 많이 들어갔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 비해 가격 괜찮은 것 같아요. 맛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게 독일에서 유명한 스파게티 아이스라는 건데 이 맛의 초콜릿이 나오는데 이거 꽤 괜찮아요. 근데 진짜 달아요.
아, 이거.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코코넛이 들어간 초콜릿인데 이게, 아, 이 부에노. 이거의 약간 저렴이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초콜릿 중에 독일 애들이 이거 많이 먹더라고요. 근데 이거 되게 가성비 치고 되게 맛이 괜찮아요. 어, 누스가 진짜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고소하고 맛있어요. 추천! 여기는 이제 짭짤한 스낵 코너인데 저는 여기 중에서는 이 린스칩 진짜 자주 먹어요. 이거 약간 선칩 맛인데 어, 건강하기도 하고 맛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요거트는 알디에서 이 요거트만 먹는데 그냥 기본 유, 그릭 요거트인데 일 점 삼구 유로로 가격도 괜찮고 어, 사먹기 좋은, 저는 이거만 먹어요. 이 버터케제도 좀 제가 자주 사 먹었던 적이 있었는데 되게 향도 무난하니 쉽게 먹을 수 있는 치즈예요. 그리고 이 프로슈토, 이건 이탈리아 프로슈토인데 이게 가격이 조금 원래 비싼 편인데 여기 알디는 일 점 구구로 되게 괜찮은 가격으로 파는 거예요. 이거는 꼭 한번 사서 드셔보시길. 여기 이 Gemüse도 되게 괜찮아요. Gemüse가 야채인데 이런 야채들로 그냥 간단하게 뭐 마녀스프를 해 먹어도 되고 아니면 뭐 레드커리 이런 거 만들어 먹는데도 진짜 간편하고 좋더라고요. 전체적인 야채를 사려면 막 진짜 막 오 유로 넘게 드는데 이거는 한 번에 이제 사, 아, 한 번에 준비되어 있는 거라서 되게 간편하고 가격도 저렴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알디에서 무조건 사야 되는 거. 이거 다진 마늘 일 유로밖에 안 합니다. 아이스크림. 이 아이스크림 나온 지 얼마 안 된 건지 제가 발견한 지 얼마 안 된 건지 모르겠는데 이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어요. 이 아이스크림 약간 그 뭐지? 하겐다즈 딸기 우유 아이스크림 맛. 완전 추천. 이 제품 워낙 유명한 독일 빵. 전 아직 안 먹어봤습니다. 저는 이거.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브리오시 샌드위치. 일 점 구구밖에 안 되는데 어, 버터에 어, 구워 먹어도 맛있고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아니, 다시 보니까 이 가격이 아까 일 점 구구가 아니었더라고요. 이거 이 점 육구예요. 근데 그래도 괜찮은 가격입니다.
그리고 달걀. 이 달걀 진짜 맛있어요. 삼 점 삼구로 다른 음, 달걀에 비하면 두 배 가격인데 맛도 진짜 맛은 훨씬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거 독일에 진짜 유명한 아, 음식인데 이거 감자전 맛이 나는데 그냥 간편하게 데워 먹기 진짜 좋더라고요. 맛있어요, 이거. 그리고 제가 밥하기 싫을 때 그냥 이거 버터에다 구워가지고 잘 먹거든요. 근데 이것도 되게 맛있고 일 점 칠구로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주 먹는 제품이에요. 저는 오늘 이 오징어링 한번 먹어보려고요. 이 점 구구짜리 가격도 괜찮은데 이 브랜드 약간 어, 그 뭐지? 스페인 음식들 되게 많이 나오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